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갱스터베가스 버그판 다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갱스터베가스 1.0.1D 결제를 쳐주십시오. 그 다음에 좀 내려가시면 이런 게 있는데 6일 전에 올린 거라 되어 있는데 좀 늦게 오시면 이게 좀 1개월 전이나 뭐 1년 전 이렇게 뜹니다. 자, 6일 전에 올렸고요. 여기 있는데 여기 결제를 다운받으려 하는데 있죠? 여기 내리면 제가 입했는데 잘됨 이거 있죠? 이거를 눌러주시고 여기 들어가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딱 눌러주시고 직접 다운로드 눌러주세요. 다운로드 다 맞으시면 그 파일 눌러주시고 그냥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상단에 위에 눌러주시고 직접 다운로드. 아, 뭐야? 이건가? 아, 됐다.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뜹니다. 뜨면 좀 다 지우겠습니다. 뭐야? 자, 이 파일이 있습니다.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이 파일 다 다운받으시고 이 파일을 클릭한 다음에 갱스터베가스에 들어가 주시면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된 겁니다. 갱스터베가스 들어가 주시고 이제 파일 다운받으시고 한 2000인가 2220 정도 파일이 있습니다. 그 파일 다 다운받고, 자, 다운로드가 다 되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 뜨면 네트워크를 끄고 모든 데이터나 네트워크를 끄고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모든 데이터를 꺼주고 들어가 있습니다. 갱스베가스는 버그판이기 때문에 버그판을 들키지 않으려면 그걸 하시면 안 됩니다. 데이터나 네트워크를 절대 키시면 안 됩니다. 키시면 망해요. 그러면 또다시 해야 되고 귀찮게 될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나 데이터는 절대 켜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플레이 좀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좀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도장은 당연히 없는 게 당연하고요. 자, 저는 이런 식으로 포를 맞췄고, 소방용 도끼가 3단입니다. 3레벨. 한 방, 두 방. 이 공격력이 403인가? 403인가 되는 것 같던데. 엄청나죠? 자, 그 다음에 외계인 권총. 이것도 공격력이 엄청나겠습니다. 자, 이거 타고 미사일 발사되죠? 여기는 뭐 슈트 그런 게 없어요. 안타깝게도 슈트가 없고 VIP 골드가 아닌 점 죄송합니다. VIP 골드. 골드가 아니라 이거 골드. 아, 졸려다 벌써. 지금이 7시 52분이에요. 곧 있으면 학교 갈 시간이기 때문에. 아, 졸리다. <clears throat> 지금 새벽에 일어나서 찍고 있는 겁니다. 오, 방금 뛰었다, 뛰었다. 아, 당신들 포기하겠다. 어, 변한 게 떴다. 뭐야 이거. 어머, 이왕 알려드린 김에 군대에 있는 곳도 알죠? 군대 있는 곳에 가서 한번 제가 뻐겨보겠습니다. 여기가 군대에 있는 곳인데, 군대 있는 곳에서 한번 2차 타고 한번 뻐겨보겠습니다. 바로 죽은 것 같지만 제가 한번 어떻게든 뻐겨보겠습니다. 어떻게든 뻐겨지겠지. 뻐길 수 있겠지. 안 죽겠지. 그 마음으로 한번 뻐겨보겠습니다. 오씨, what the fuck, man. 죄송합니다. 자, 빨리 가자고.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바로 앞이 군대인데요. 여기가 군대입니다. 군대죠? 아! 내려지 마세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들어가면 군대가 시작됩니다. 오, 역시.
오늘은 헬기를 훔치러 온 게 아니니까 안심하라고. 없네. 뭐야, 덤벼. 저는 이게, 그것처럼 되어 있어요. 미사일 방식. 아, 이러지 마세요. 어딨어? 사자 소리. 소리. 자, 살짝. 어딨어? 아, 미사일 쏘면 제가 죽거든요. 여기서 좀 멈춰보겠습니다. 이런. 인간이 좀 불쌍하긴 불쌍하다. 이씨, 야, 이러지 마세요. 팡. 어딨어? 있구나. 찌뿌됐다. 이야, 너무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갱스터베가스 버그판 잘 쓰십시오, 여러분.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갱스터베가스였습니다.